이재명이 조폭이랑 연루됐다고요? 2022년 대선 때 전국을 흔들었던 그 편지, 알고 보니 가짜 편지였다는 폭로가 나왔습니다. 국회 법사위 국정감사에서 민주당이 이른바 국제마피아 연루 편지가 조작된 것이라고 주장했습니다. 이 편지는 이재명 후보가 폭력 조직과 관련이 있다는 내용을 담고 있었죠. 그런데 대검 감정관 A씨는 이 편지는 명백한 가필 흔적이 있었다고 증언했습니다. 민주당 김기표 의원은 전문적인 빛을 쏘면 이재명 측 일은 천천히 생각해보자라는 문장이 나중에 더 쉬워진 걸 확인할 수 있다며, 그런데도 검찰이 진위 판정을 대선 하루 전날 3월 8일에야 내린 건 너무 이상하다고 지적했습니다. 이 감정을 맡았던 A씨는 가필된 편지를 조작이라고 보고 상부에 보고했지만 선임 감정관이 이유 없이 묵살했다고 밝혔습니다. 그리고 그 결정이 대선과 연관이 있다고 직접 답했습니다. 민주당은 검찰이 윤석열 후보에게 유리하게 하려고 진실을 숨겼다고 주장했습니다. 대선 직전까지 감춰졌던 조작된 편지, 이건 단순한 실수일까요? 아니면 계획된 정치 개입일까요? 댓글로 의견 남겨주세요.